댄서 모니카가 20일 방송된 JTBC 아는 형님에 출연해 스트리트 댄스 팝핑을 설명하며 팝을 하는 모든 동작들을 팝핑이라고 하는데 쥐를 빼서 팝핀이라고 부른다고 설명했는데요. 이를 본 일부 댄서들이 SNS를 통해 모니카의 설명이 잘못됐다며 정식 명칭은 팝핑이다고 비난 모니카를 비난해 화제가 됐는데요. 팝핀현준이 댄서 모니카의 팝핀 발언 논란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팝핀현준은 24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팝핑, 팝핀, 그러니까 뭐냐고? 아, 그러니까 내 말 좀 들어봐. 답답하네. 지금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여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는데요. 팝핀현준은 모니카님과 제가 얘기한 게 별로 다른 게 없다. 모니카님도 팝핀이라고 말을 했고 쥐를 빼면 팝핀이라고도 한다는 말을 한 것 같다면서 짜장면이냐 자장면이냐 이 문제인 것 같다며 팝핑의 논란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짜장면 이야기하니까 짜장면 먹고 싶다. 미안해.
이어 모니카 님이 팝핑이라는 장르를 폄하하거나 잘못 알려주려고 하는 의도로 얘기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며 의견을 내비쳤는데요. 팝핀현준은 또 사이버 불링을 했던 댄서들은 사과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 후배 댄서분들 사이버 불링으로 한 명을 저격하신 분들은 속히 정중히 사과해 주시기를 선배로서 부탁드린다라며 모니카에게 비난을 가했던 댄서들에게 일침을 가했습니다.
멈춰. 누군가를 집단으로 괴롭히는 건 나쁜 일이에요. 멈춰.
사이버 불링은 인터넷에서 한 사람을 집단으로 괴롭히는 행위인데요. 이번 모니카에 대한 사이버 불링은 모니카의 인간 승리 스토리를 다른 댄서들이 시기했기 때문에 발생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모니카는 늦은 나이에 패션 회사를 다니면서 열정 하나로 댄스 크루에 들어갔고 먹고 살기 위해 다이어트 댄스 강사로 일을 시작했다고 알려졌는데요. 고생 끝에 유명 가수들과 작업도 하게 되고 대학에서 강의도 하게 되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모니카는 춤을 늦게 배웠고 경력을 다이어트 강사로 시작한 데다가 오팸에 영입되기까지는 딱히 커리어가 두드러지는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른 댄서들의 많은 시기와 질투를 받았다고 알려졌는데요.
나 오랜만에 나왔다. 어떻게 춤을 추는 사람들이 순혈주의를 따져. 발레나 전통무용 하는 사람들이 스트리트 댄서들 보고 춤도 아니라고 하면 머리띠 메고 나와서 데모할 것들이. 모니카의 성공이 부러우면 시기 질투를 할 게 아니라 본인들을 돌아보세요.
모니카는 다른 댄서들에게 저격을 당한 적도 있어 페이스북에 속상한 마음을 토로한 적도 있었을 정도였습니다. 이번 사건도 다른 댄서들의 시기 질투 때문에 일어난 해프닝으로 보입니다.
모니카 누나 파이팅!
그럼 해외 반응 보고 가시겠습니다.
How are you doing 대신에 How are you doing이라고 말했다고 화내는 꼴이네 크크. 열등감을 가진 댄서들이 스우파가 올려놓은 댄서들의 가치를 다시 깎아 내리고 있다. 영어가 주언어도 아닌 국가 사람들이 영어권 국가보다 영어 사용에 엄격하네. 쥐를 뺐다고 화내는 것은 우스꽝스럽다. 모니카는 댄서들을 알리기 위해 노력했는데 결국 그녀가 얻은 게 이거야? 한국 댄서들은 서로를 도울 수 없는 거야? 팝핑이 아니라 popping이야. 사실 보통 미국에서 팝핑 추는 사람들은 popping이라 발음할 거다. 이건 슬랭이다. Locking 대신 locking이라 하는 것처럼. 어차피 아마 쟤들 중 90%들도 영어 못할 건데. 그러면서 모니카 영어 발음 고쳐주려는 이유를 모르겠다. 걍 사람들이 질투하는 것처럼 보이네 하하. 댄서로서 말하자면 popping이라고 말하나 popping이라고 하나 둘 다 괜찮음.